이제 이런 음식들 드시고 면역을 챙겨보세요. 건강하랑 강남허준 박용환 원장입니다. 제가 면역 치료를 워낙 많이 하기 때문에 면역에 관련된 공부를 쭉 하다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이 장기능이라고 합니다. 장이 우리 몸의 면역의 칠십, 팔십 퍼센트를 담당한다는 말은 이제 여러분들이 누구나 다 상식으로 아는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말이 되었는데요. 장이라는 것이 위에는 위장, 그리고 소장, 그 아래 대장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. 그래서 위장에서 들어온 음식물들이 소화 효소들이 잘 버무려져 가지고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소장에서 흡수를 잘 하고요. 그리고 난 다음에 남은 찌꺼기들이 대장에 쌓여 있다가 잘 배출이 되어야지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제대로 작동을 하고, 소장의 음식물들이 어, 잘 흡수되는 그 경로와 대장에서의 찌꺼기들이 남아있는 것을 잘 처리를 하는 이런 작용들이 잘 제대로 되어야 면역력이 좋아집니다. 그래서 위장 쪽에서의 소화효소가 잘 되게 하는 효소, 그리고 소장과 대장에 아주 많이 작용하게 되는 유익균들, 그 중에서 저는 낙산균을 많이 추천을 드리고요. 그리고 대장에서의 찌꺼기를 효과적으로 잘 배출해내면서 위장에 있는 효소와 그리고 유익균들을 잘 먹이가 되면서 보살펴 줄 수 있는 식이섬유가 함께 있게 되면 장 삼총사가 모두 다 좋아지기 때문에 이런 세 가지 영양소를 제가 가장 많이 여러분들께 챙겨드리고 많이 강조해드리고 있는데요. 이런 것들을 음식으로 제대로 챙겨 먹는 게 원래는 우선이에요. 그러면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될까요? 바로 발효 음식입니다. 여러분들은 하루에 발효 음식을 몇 가지나 얼마나 드시고 계실까요? 오늘 하루 종일 먹은 음식물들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. 아침에 먹은 음식 중에 발효 음식이 뭐가 있었을까요? 점심은요? 저녁은요? 아마 몇 분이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. 아, 김치 먹었어요. 혹은 된장찌개 먹었어요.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, 어, 그 김치가 만약에 시골이라든지 혹은 어머님께서 정성껏 담으셔가지고 보내줘서 한 오십 일에서 백 일 정도 숙성이 된 그런 김치라면 발효 음식이 맞을 거예요. 그런데 식당에서 먹은 음식이라면 대부분의 한국에서 한 구십 퍼센트가 중국에서 수입된 것이라고 통계가 그렇게 말을 하고 있으니까, 그런 식으로 오게 된 김치 같은 경우에 십 일 이내에 우리가 먹게 되거든요. 그러면 발효가 거의 일어나지 않은 상태일 거라는 겁니다. 만약에 된장도 마찬가지입니다. 된장을 여러분들께서 마트에서 어떤 칸에 있는 된장을 사서 찌개를 끓이셨다면 그 마트에 있는 된장 중에 상당수가 된장 맛을 낸 밀가루 페이스트, 밀가루 반죽이라는 식품업계 사람들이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장류를 담아가지고 먹은 된장을 여러분들이 받으셔서 된장찌개를 끓이거나 한다면 모르겠지만, 그런 된장들을 먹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냥 밀가루탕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제가 식초 전도사라서 식초수를 드시라고 상당히 많이 강조해드리고 있는데, 이런 식초를 챙겨서 드시는 분들은 잘 없더라고요. 발효 음식만 제대로 먹어도 소화효소가 잘 분비가 되고요. 그리고 소장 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그 잘 분비된 소화효소와 함께 흡수가 훨씬 더 잘 되고요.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유익균들과 식이섬유가, 대부분 발효 음식들은 다 식이섬유, 채소들에서 나온 것들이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식이섬유가 장 쪽에 잘 작용을 해서 유익균도 늘려주지만 우리 몸에 독소를 잘 빼주게 됩니다.
그래서 면역을 좋아지게 하려면 발효 음식을 먼저 챙겨 먹어야 되겠다 생각이 드시죠? 발효 음식에는 거의 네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요. 첫 번째, 우리나라에서 아주 유명한, 전 세계에서 유명한 게 바로 김치죠. 붉은색의 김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오랫동안 담궈 놓고 먹을 수 있는 그런 김치 종류만 해도 뭐 수십 종류가 된다고 하니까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잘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가급적이면 댁에서라도 조금 숙성을 해서 이렇게 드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 장류는 간장, 된장, 고추장, 그리고 청국장이 있죠. 한국은 이런 장류가 워낙 발달되어서 전통적으로 한국을 전 세계에서 가장 발효 음식이 많이 발달된 나라라고 알려져 있기도 한데 요즘 이런 것들을 잘 못 챙겨 먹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. 세 번째는 젓갈류랑 그리고 장아찌 그리고 홍어처럼 이렇게 삭히고 오랫동안 담겨둔 것들을 마-, 말씀드릴 수 있고요. 네 번째로 술에 관련된 건데 술이 한 번 더 발효되면 식초가 되죠. 물론 술도 사실 발효 음식이긴 하지만 알코올이 워낙 많으니까 이 알코올을 나중에, 어, 한 번 더 발효돼 버려서 알코올은 거의 다 날아가 버리고 좋은 미네랄들 위주로 남아있는 게 바로 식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네 가지 종류의 발효 음식들을 여러분들께서 잘 구분을 한 다음에 이것들 중에서 내가 자주 챙겨 먹는 게 뭘까 한번 고민을 하시고 이런 음식들을 하루 중에 가급적이라도 조금이라도 더 많이 먹으려고 노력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장이 건강해져서 면역력도 훨씬 더 좋아지실 것 같습니다. 자, 장이 건강해지려면 발효음식 챙겨 드셔야 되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의 면역이 좋아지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강남허준 박용환 원장이었습니다. 건강하랑!